어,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이번에는 비팔육공 엠 AORUS ELITE WiFi 식스 이 모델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에이엠디의 비팔오공 보드도 엠바고가 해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할 게 많은데, 인텔 보드가 발표 자체는 에이엠디랑 동일하게 씨이에스에서 발표가 될 거고, 그런데 성능 공개는 아직 하지 말래요. 그래서 오늘은 보드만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인텔 십오 세대, 그러니까 코어 울트라 이백 번대가 Z보드에서는 그렇게 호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B보드가 출시가 되면은 좀 보드가 저가형으로 형성이 되면 어느 정도 가격적으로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까, 사실 개인적으로 크게 기대는 안 되는데요. <laughs> 그런데 이제 B보드가 나오게 되면 인텔 같은 경우는 non-K 모델이 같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non-K 모델이 이팔오, 이육오, 이사오 non-K는 별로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거고, 그런데 non-K가 나올 때 이이오랑 이삼오 씨피유가 있습니다. 물론 이번에 multi thread가 없어지고 single thread만 있게 되는데 어느 정도 효용성이 있을지는 뭐 실제 성능 엠바고 해제가 됐을 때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볼 예정이고요. 어쨌든 그런 이이오나 이삼오랑 같이 조합을 했을 때 저가형으로 작업에 쓸만한 그런 작업용 build가 가능할지 과연 어떨지 한번 기대해 봅니다. 아, 말은 그렇게 해도 왜 이렇게 기대가 안 되지? 일단 살펴볼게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홈페이지에 제품 스펙이 공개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녹화 시점 기준으로는 알려진 정보가 없어요. 그런데 GIGABYTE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면에 보니까 스펙 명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픽 인터페이스는 피씨아이 오 점 영 십육 배속이고, 그 다음에 눈여겨볼 만한 게 expansion slot 피씨아이 사 점 영 사 배속이 하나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SATA 네 개, 그리고 엠 닷 투 젠 파이브 하나, 그 다음에 젠 포가 두 개, 총 엠 닷 투 세 개 장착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 랜 포트는 이 점 오 기가 적용이 되어 있고, 유에스비 포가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이, C타입, 뭐 A타입, 그리고 유에스비 이 점 영 요렇게 있는 것 같고, 와이파이는 제품명에도 있다시피 와이파이 식스가 적용되어 있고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와이파이 식스 모델은 윈도우 텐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세븐은 윈도우 텐에서 사용이 불가능한데, 그래서 식스 모델을 채택을 해서 오에스 호환성을 조금 넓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orm factor 사이즈는 엠에이티엑스인 보드입니다. 자, 이제 구성품들인데, 구성품은 아마 이 영상이랑 비슷하게 올라갈 비팔오공 엠 AORUS ELITE 아이스 보드랑 구성이 완전히 동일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무선 인터넷 안테나 수신기, 그 다음에 이게 SATA 케이블, 그 다음에 이거는 F패널 장착을 쉽게 해주는 도구인데, 이쪽에다가 먼저 핀을 꽂고 나서 F패널 쪽에 꽂으면 간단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뭐 저는 다 외우고 있어서 쓰진 않고요.
그리고 종이는 매뉴얼은 따로 없고 설치 가이드랑 다른 종이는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큐알 코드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매뉴얼 대신 큐알 코드를 직접 찍어서 홈페이지에서 열람하는 방식으로 종이를 좀 많이 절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요새. 자, 이제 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로스 엘리트급이면은 전원부 방열판은 제법 견고하게 들어가 있는 편인데 이렇게 살짝 경사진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여기 히트 파이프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맞물리는 지점 보니까 히트 파이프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구성에서 원가 절감을 좀 많이 한 것 같네. 어 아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보통 여기에 히트 파이프가 있는데 비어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원가 절감을 좀 해서 저렴하게 가려나 본데. 그래서 방열판 자체는 튼실한 구성처럼 보이는데 일단 외관만 그렇고 일단 실속이 많이 없는, 이렇게 원가 절감을 했으면은 실제로 가격이 싸게 나와야 될 것 같죠. 가격이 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원부는 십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육십 암페어 정도 사용이 됐으면 칠백이십 암페어 정도 될 것 같고, 그 정도면은 요새 인텔 디폴트 상태에서의 웬만한 씨피유들은 다 커버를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씨피유 팬, 그 다음에 씨피유 opt라고 방열판 뒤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씨피유 팬이 기가바이트는 회색입니다. 그래서 회색에다 씨피유 팬을 꽂으시면 되고, 램 슬롯은 네 개. 어 근데 이거 좀 이상합니다. 보통 이 번, 사 번 슬롯인 비투랑 에이투를 퍼스트라고 적어 놓거든요. 근데 이거 줄 그어져 있는 게 퍼스트에서 선이 나온 게 비원으로 가는 거야? 비투로 가는 거야? 이게 좀 애매하게 <laughs> 프린팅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무시하시고 비투랑 에이투가 맞을 겁니다. 램 슬롯을 왼쪽으로부터 일, 이, 삼, 사 번으로 순서를 매기면 두 번째 슬롯하고 네 번째 슬롯이 우선적으로 꽂혀야 되는 게 에프엠이고요. 어, 데이지 체인 방식의 에프엠 방식이니까 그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어로스 엘리트급인데 파워 버튼, 리셋 버튼이 따로 있네요. Q-flash 버튼도 여기 상단에 있고, 그래서 오픈 케이스에서 테스트할 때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인데 어, 여기 이렇게 파워 리셋 버튼 따로 있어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오픈 케이스가 아니면은 이 정도 위치는 좀 깊숙해서 손가락이 잘 안 닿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디버깅 엘이디가 바로 밑에 있는데 씨피유, 브이지에이, boot, 디램 요렇게 점등되는 엘이디가 있고, 부팅 시에 점등되는 부분에서 멈추면 거기에 이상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특이사항 같은데 그 디버깅 엘이디 바로 위쪽에 큐에프 엘이디라고 있어요. 이게 Q-flash 엘이디 같아요. 그래서 Q-flash를 할 때 진행사항에 대해서 계속 깜빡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데 그 엘이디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 바로 옆에 오브이 알지비 하나 있고, 그리고 이십사 핀 바로 옆쪽에 팬포 펌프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펌프 피더블유엠은 여기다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AMD 쪽에서는 상단에 포트가 없어서 하단으로 뽑아놨던데 인텔 보드에서는 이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다 만들어 줬네요. 왜 이걸 기왕 만들 거면은 다 위로 올리면 되지, AMD 보드에서는 왜 밑으로 빼놨지? 보통 밑에 있는 펌프 포트는 custom 수냉 펌프가 우측 하단에 있는 경우가 있어서 거기서 많이 쓰거든요. 근데 비팔오공이나 비팔육공 수준에서 custom 수냉을 잘 안 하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펌프 피더블유엠을 위로 좀 뽑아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인텔 비팔육공 엠 AORUS Elite 보드에서는 그래도 위치가 상단 쪽에 있어서 여기다 펌프를 꽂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새 어항 케이스에서 많이 쓰는 전면 패널에 꽂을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하나 있고요. 여기다가 전면 패널에 연결되는 에이치디엠아이를 꽂으시면 되고, 오픈 케이스 환경에서는 저는 여기다가 제 모니터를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해 봤거든요. 잘 나오더라고요. 어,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일반적인 환경은 아니긴 한데. 그리고 티에이치비 blah blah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Thunderbolt 관련 포트 같은데 자세한 거는 매뉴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은 그래픽카드 탈거를 쉽게 도와주는 Easy Latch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뒤로 당겨지고 다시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이렇게 위로 올라올 겁니다. 자, SATA 포트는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워 케이블, 리셋 케이블 연결하는 F패널 위쪽으로 CMOS clear 이 핀이 보입니다. 바로 위에 있는 두 개가 CMOS clear, 그 왼쪽에 있는 두 개의 핀은 알에스티라고 위에 적혀 있네요. 그 다음에 하단에 Syspan 이, 쓰리, 피더블유엠 두 개 더 있고요. 하단에 오브이 알지비 두 개 더 있고, 그 다음에 십이브이 알지비도 하나 있습니다. 십이브이 알지비는 핀이 네 개고 오브이는 세 개니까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디오 단자. 그래서 오디오 칩셋을 한번 살펴봤는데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에이엘씨 팔구칠이라고 적혀 있어요. 기가바이트는 오디오에 원가 절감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엠 닷 투 세 개가 모두 방열판이 있는데 한번 빼볼게요. Easy Latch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어서 탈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거 여기서 돌려서 당기면 올라와요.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더 편할 것 같은데 항상 위로 올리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더라고요. 내리는 게 더 편하지 않나? Thermal pad는 다 부착이 되어 있고, 엠 닷 투 슬롯을 보면 제일 상단에 있는 엠 닷 투가 CPU 직결 엠 닷 투고 젠 파이브라고 적혀 있어요. 기가바이트는 CPU 직결 엠 닷 투에 보면 명칭에 underbar 씨피유라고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두 개의 엠 닷 투는 젠 파이브라고 안 적혀 있죠. 그래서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엠 닷 투인 것 같고, 네이밍을 볼 때 둘 다 underbar 에스비라고 적혀 있는 걸 보니까 나머지 두 개의 엠 닷 투는 칩셋에 연결되어 있나 봐요. CPU 직결은 어, 피씨아이 오 점 영 엠 닷 투랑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용 피씨아이 오 점 영 슬롯 십육 배속 이렇게 씨피유에 직결되어 있는 것 같고, 아마 유에스비 포도 씨피유에 직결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 칩셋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피씨아이 사 점 영 엠 닷 투 두 개랑 피씨아이 슬롯 사 배속 요렇게 슬롯이 하나 더 있고요.
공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매뉴얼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후면 패널 한번 살펴보면 제일 상단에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네 개, 그 밑으로 디피 포트 하나, 그 다음에 밑에 유에스비 사, 그 다음에 디피라고 적혀 있죠. 이렇게 적혀 있으면은 이 C타입으로 모니터 출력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C타입 또는 디피 포트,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까지 있네요. 그래서 모니터 총 세 개까지 내장 그래픽으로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가 파란색 네 개, 빨간색 두 개 해서 총 여섯 개 있고요. 네트워크 속도는 이 점 오 기가 지원하는 랜 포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아래에 있는 빨간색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에 보면 바이오스라고 적혀 있죠. 이 포트가 기가바이트에서 Q플래시 할 때 사용하는, 이 포트가 기가바이트에서 플래시백 할 때 사용하는 그 바이오스가 담겨있는 유에스비를 여기다 꽂으시면 됩니다. 플래시백 전용 포트라서 여기다가 기가바이트 점 빈이라고 저장되어 있는 바이오스 파일을 루트에 저장시킨 유에스비를 꽂으시면 되는데, 이때 유에스비가 에프에이티 삼십이 포맷으로 포맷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게 모두 지켜졌을 때 스무스하게 플래시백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와이파이 이지플래그 포트가 있고 그 밑으로 에스피디아이에프 광단자 출력도 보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씨피유는 팔 핀짜리 두 개 장착 가능하고요. 여기 팔 핀 하나만 장착해도 되긴 돼요. CPU 쪽 출력만 모자르진 않으면 되는데 웬만하면 모자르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피더블유엠 사 핀 포트가 있어서 케이스 후면 쪽 팬은 여기다 연결하시면 될 거예요. 그 여기 명칭이 시스팬 원이네요. 옆에 적혀있죠. 네, 그래서 메인보드 한번 전반적으로 쓱 훑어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구성은 지킬 건 지키면서 어, 은근슬쩍하게 원가 절감 조금 들어간 보드인 것 같은데, 원가 절감이 들어갔어도 결국 보드가 저렴하게 나오면 다 용서가 되는 부분이죠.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어차피 뭐 쓰는데 지장만 없으면 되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코어 울트라 제품들이 이 코어 배수를 올려서 오버클럭하면 멀티 성능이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K씨피유를 쓰려면은 Z보드에 장착을 해서 이 코어 배수 올리는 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적용하면 멀티 성능이 많이 올라가는데, 그거를 B보드에 장착하면은 얘는 CPU 쪽 오버클럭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마 B보드는 K씨피유보다는 non K씨피유랑 조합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텔 십삼, 십사 세대 때는 CPU 자체가 factory over가 고배수로 설정이 돼서 B보드에 쓰더라도 어차피 씨피유의 배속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CPU 배속을 올리는 기능이 없는 B보드도 충분히 사용 가능했고 undervolting만 잘 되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인텔 십삼, 십사 세대 때는 B보드에서 undervolting하는 방법들이 유행했다면은 지금 코어 울트라 이백 번대에서는 배수를 올리면 그래도 이 코어 마진이 괜찮아요. 그래서 올릴만 하고, 그 다음에 인텔 디폴트 세팅이 적용이 돼서 undervolting 할 필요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CPU custom이 안 되는 B보드가 K 씨피유랑 조합은 그렇게 좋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가격은 Z보드보다는 싸게 나오겠지만 그래도 B보드에서 custom 가능한 부분은 CPU 쪽은 undervolting 밖에 없고 메모리 쪽 튜닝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non-K랑 메모리 overclock을 적용해서 사용하면은 저가형 build에는 좀 메리트 있는 구성이 아닐까. 물론 가격이 잘 나와야겠죠. non-K가 얼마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보드랑 CPU 가격만 엄청 저렴하게 잘 나와주면 그래도 인텔이 이 망해버린 코어 울트라의 한 줄기의 어떤 돌파구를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 드는데 가격 좀 잘 내줬으면 좋겠어요. 어, 참고로 코어 울트라에서 메모리 overclock 퍼포먼스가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과연 이 보드도 얼마나 clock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메모리 overclock이랑 같이 병행해서 저가형 build에서 많이 쓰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요새 인텔이 워낙에 크게 망해서 에이엠디가 지금 non-X도 안 내고 엑스 쓰리디 제품도 일월에 낸다 그랬는데 아직 소식도 없고, 지금 구십팔 엑스 쓰리디가 워낙에 잘 나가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씨씨디 두 개짜리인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나 구구공공 엑스 쓰리디를 지금 구팔공공 엑스 쓰리디도 지금 없어가지고 가격이 저 하늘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구구공공 엑스도 지금 물량이 없는지 가격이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에이엠디의 이런 사태를 만들어낸 주범이 에이엠디가 아니라 사실 인텔이고, <laughs> 인텔이 힘을 내줘야 에이엠디가 가격을 내립니다. 에이엠디가 잘 나가도 인텔은 가격을 잘 안 내려요. 근데 인텔이 잘 나가면 에이엠디는 가격을 내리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인텔이 꽤 제법 에이엠디랑 잘 싸워왔다면은 이번에 코어 울트라에서 워낙에 AMD 쪽 대비해서 메리트가 없다 보니까 지금 AMD 독주가 되고 있는데, B보드 출시를 어쨌든 이렇게 저가형 모드에서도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코어 울트라 이백 번대는 뭐 그렇다 치고 이제 삼백 번대 잘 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때까지 망하면 안 됩니다. 코어 울트라 이백 번대는 삼백 번대를 위한 그런 추진력을 얻기 위한 그런 발돋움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AMD fanboy 여러분들도 인텔 많이 응원을 해주셔야 AMD CPU 가격이 내려갑니다. 어, 아무튼 이번에 비팔오공엠 AORUS ELITE 보드 이렇게 살펴봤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영상에 올라가는 시점에서 공개 가능한 거는 외관밖에 없어서 성능 관련된 엠바고는 더 며칠 지난 후에 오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때쯤에 올라갈 영상까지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